하와이휴. 자, 오늘은 꿀잼 만화 리액션 시간 꿀말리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 Fera Animation님의 영상 준비했거든요. 꿀잼 열차 바로 출발합니다. 뽀뽀! 미쳐 날뛰는 저주 인형으로 인해 어몽어스의 우주선은 그야말로 초토화가 되고 만다. 그리하여 미라 본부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데, 그렇게 소집된 어몽어스 최강 크루원 크루저스가 뭉치게 된다. 크루저스는 과연 저주받은 인형으로부터 어몽어스 크루원들을 구출해낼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지켜보자. 크루저스 출동! 슈슈슈슈슝 날아갑니다. 오케이. 자, 대원들 지금 이제 우주로 진입했다. 민트 오버, 민트 오버. 나는 괜찮다. 여기는 퍼플, 여기는 퍼플. 잠깐만 얘들아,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얘 또 왜 이래? 분홍이한테 사랑한다고 좀 전해줘. 응? <clears throat> 아, 잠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제군들. 통화하던 거 걸렸나 보네. 가자! 두두두두두두. 제발 이번엔 좀 이길 수 있기를. <laughs> 야, 이렇게 쫓아가고. 아, 도착했습니다. 크루저스! 와, 뭐야 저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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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뻥. 야, 안에 크루원들 있는 거 아니? 우주선 터트리는 거 맞아? 완벽했어. 자, 샴페인 열어! 어라, 뭔가 쎄한데? 두두. 저주 인형의 최종 보스화. 아, 어어. 세뇌 공격까지 쓰나? 와와, 머리가 어지럽다. 야, 뇌 터져요. 헐, 진짜 터졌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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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워닝, 워닝. <laughs> 어떡해. 민트야, 안 돼. 아, 내 민트 초코.
안돼, 크루저스 이렇게 한 방에 다 터진다고? 난 이제 모르겠다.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 여기가 어디지? 난 누구? 어? 저, 아! 내 눈! <laughs> 아, 눈깔 찌르기 어택으로 세상을 구하나 설마? 와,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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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laughs> 난 망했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어? 빨강이들 지구로 돌아가고 혼자 살아남은 거야 설마? 아, 장렬하게 전사한 대원들, 아, 당신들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충성! 잠깐, 저거 관짝 댄스 아니야? <laughs> 저 노래 나오는 게 맞나? 아, 어쨌든 그들의 크루저스의 희생으로 이 세계는 평화를 얻었을까요? 뭐야, 쟤 왜 저래 갑자기. 어쨌든 그렇게 평화는 찾아왔다고 합니다. 끝. 자, 다음은 푸나펑 애니메이션. 오늘은 스카인가요? 냐냐냐. 오늘도 난 너무 예쁘고 귀여워. 자, 이제 곧 점심시간이다. 뿌뿌 뿌. 야, 캐로라. 아, 점심시간이 아니라 스카이의 오늘 생일인가 보네요. 나 생일이야. 뭐하냐 피코야 너? 아까부터 집중하는 척하면서 자기 스킬 발동. 관심도 없죠 스카이의 생일인 거. 아무도 내 생일인 걸 몰라. 너무 슬퍼. 아, 너무해 니들. 하지만 여친이 오자마자 환호성이 오지게 퍼집니다. 이 상황 스카이 절대 못 참아. 에라이, 이거나 케이크나 먹어라. 오늘 뭐가 떨어진 듯.
안 돼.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죠. 자식! 그래서 수업에 집중 안 하고 잠만 쳐자? 넌 배실이다! 알아? 뭐가 떨어졌는데 쇼? 아, 너무 잘 잤나? 아, 아이고 좋다. 그래? 아, 아! 어이, 스카이 진짜 너무 억울해. 내 생일인 거 아무도 몰라주고 진짜. 아! 왜 보프한테 그러죠? <laughs> 내 마음 알아주는 건 보프밖에 없나? 에휴, 난 어차피 혼자야. 그래.
3, 2, 1, go!
아, 다 죽었어 니들. 뻐뻐뻐 흑화 완료. 아! 보프야, 넌 내 생일인 거 알고 있었지? 하하, 그치? 어머, 루브의 은밀한 현장 목격. <laughs> 어머! 아니 제 사르벤트는 안 보는 척하면서 다 보네. 와, 피코는 전쟁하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스카이의 Manifest를 다른 캐릭터들이 불러보았습니다. 피코는 스카이랑 열심히 전쟁 중이고, 얘가 애니였나? 그리고 갸살로! 어어어어 모니카 선배랑 센파이? 오, 살인자로 변신한 걸프. 아! 장모님까지. 장인어른은 또 얼굴 왜 저래? 야, 썬데이, 너 언제까지 잘 거야? 아유 진짜. 카피도 나오고. 와, 그 모두 온갖 모드 캐릭터들 전부 다 나오네요. 또 차라까지? 오, 센지어는 못 참아. 오, 너무 좋아요. <laughs> 위티까지. 탱크맨은 또 뭐야? 아고티 갑니다. 갑니다. 미쿠. 오지게 돌려. 흔들어 제껴. 얘네들은 누구죠? 이거는 처음 본다.
아, 이게 아마 저거였던 것 같은데, 버추얼 유튜버 분들을 이게 캐릭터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프레디까지. 다비야, 카트 타고 가자. 전 여친은 또 나오네. 얘도 은근히 단골 출연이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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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보드까지. 뿡. 그렇게 다시 평화를 찾은 푸나펑 월드. 아, 날씨 너무 좋아. 탱크맨 이곳에 잠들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스카이한테 가는 건가요, 보프? 아, 오. 건들지 마! 스카이 어디 갔어? 다 죽여버릴 거야! 자, 스카이, 내 선물 챙겨왔어. 생일 축하해. <laughs> 아, 다시 돌아왔네요. 뭔 선물이지? 와! 아? 뭔데? 뭔 선물이길래? 저주 인형이 왜 여기서 나와? 얘. 이거. 아, 이 세계 파멸자 저주 인형. No. 푸나펑도 멸망각이야 이러면. 아, 너무 커엽잖아. 완전 맘에 들어 진짜. <laughs> 진짜 광기에게는 상대가 안 되는군요.